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정책자문단 유진상 위원, 통영거제환경운동연합 원보희 활동가 두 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코로나19 소식으로 오늘 이슈토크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코로나19 여파로 도내 화훼농가의 피해 현황 짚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혈액 수급 문제입니다. 혈액 수급 부족 우려가 현실이 되고 있는데요. 자, 유진상 교수께서도 평소 헌혈을 또 굉장히 많이 하신다고요.
네.
그래서 이번 사안 좀 느끼는 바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우선 도내 상황은 어느 정도로 심각합니까?
보통 한 5일분을 비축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 대한적십자사 경남지사 혈액 보유량이 12일 기준으로 2.61분입니다.
네.
이게 반토막이 난 상태고요.
네.
더구나 지금 지난해 경남 헌혈률이 3.95%, 근데 전국 평균이 한 5.05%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미 경남 헌혈률이 전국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데다가 지금 또 코로나 사태 때문에 혈액 보유량이 이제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요.
네. 예.
제가 이제 보통 보름에 한 번씩 헌혈을 하는데요.
네.
코로나 발병 이후에 최근에 헌혈을 한 번 했어요. 근데 그 이전에 비해서 한 3분의 1 정도 이제 사람들이 와 있는데, 아마 이제 제가 볼 때는 사실 헌혈을 한다는 게 식당이나 사람이 많이 모여 있는 극장의 밀집도보다 훨씬 더 느슨하거든요.
네. 네. 네.
사람들의 이제 간격이라든지 접촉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혈액을 다루다 보니까 혈액에 의해서 그 감염이 직접적으로 노출될 수 있다는 불안감.
네.
또 그러고 이제 얼마 전에 병원에서 주사기를 반복 사용하고 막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시민들한테 잠재적으로 학습이 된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지역 정치권에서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경남도 의회에서는 헌혈 장려 조례가 추진되고 있다는 희망적인 소식이 들리는데요. 조례 개정을 추진 중인 경남도의회 김영진 의원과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잠깐 이야기 나눠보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남도청과 경남도의회를 품은 용지봉림동 출신 경남도의원 기획행정위원회 김영진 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이번 조례 추진 배경부터 소개를 좀 해주시죠.
처음 조례를 만들겠다고 생각한 것은 지난해 12월로 준비를 착착 해오고 있었습니다만 코로나19 사태가 시작되면서 속도를 내어 현재 경상남도 의회의 공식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례를 처음 만들 때에는 일반적인 헌혈 수급 안정화를 위해 조례로서 기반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 것이고, 추진 중인 지금 상황에 와서는 코로나19와 같은 사태에 대비해서라도 부족하지 않도록 헌혈 장려 문화를 더욱 확산시켜야 한다는 게 추진 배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예, 조례가 개정되고 또 시행되기까지 시일이 좀 걸리겠죠. 빠른 시일 내 가시화되긴 어려울 텐데, 자, 그렇다면 이번 조례는 앞으로 코로나19와 같은 사태들을 좀 대비한 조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법적인 절차와 의견 수렴까지 한다면 다음 달 혹은 그 다음 달 정도가 시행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주 다행스럽게도 혈액 수급 비상 소식이 알려지면서 도내 각 기관들이 나서서 단체 헌혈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의 잠재된 저력입니다. 이번 기회로 또 한 번 헌혈 기부 문화 확산에 대한 공감대가 만들어진다면 얼마나 다행인가 생각해 봅니다.
네.
그러나 대부분의 사안이 그렇듯이 일상을 살다 보면 또 헌혈 기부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고 또다시 헌혈 수급 비상사태가 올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코로나19와 같은 변종 바이러스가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네.
사스, 메르스, 코로나19와 같은 과거 몇 번 생겼으니 이후에도 발생할 것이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때를 대비해서라도 혈액 수급 비상이 걸리지 않도록 헌혈 문화를 장려하는 조례 제정 및 법적인 기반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남도의회 김영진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이번 조례 추진은 호의적으로 보는 시각도 물론 있지만 한편에서는 혈액 매점 매석이 좀 되지 않을까 우려하는 시각도 굉장히 많은데 헌혈을 또 봉사로 하는 분들의 취지를 좀 헤아려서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도 좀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성분 헌혈하고 전혈하고 어떤 헌혈을 많이 해야 표창을 받을지 혹시 구분하실 수 있겠어요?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전혈 전부 주는 거하고 성분 헌혈은 혈액 중에 일부를 뽑아서 나누어 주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전혈을 하기 때문에 이게 더 훨씬 더 큰 봉사고 뭔가 이제 표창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전혈은 30분이면 이제 가능하고 성분 헌혈은 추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1시간이 걸려요.
네. 네.
그래서 그 차등이 없거든요.
네.
나중에 헌혈을 많이 하면 포장증이라고 해서 일종의 훈장을 주는데, 그게 어떤 걸 많이 했다고 해서 차등이 없다는 그 개념은 뭐냐면 시간으로 본다는 거죠.
네.
헌혈.
네.
시간을 봉사의 개념으로 본다는 거예요. 신체 일부를 많이 떼주냐 적게 떼주냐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그 혈액원에서는 방금 말씀하신 매점매석의 대상이 된다거나 이런 것들을 이미 예방하고 있다고 봐도 됩니다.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저런 조례가 추진이 되면 단체의 명예나 서로 또 상호 경쟁 이런 것에 의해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순수한 이제 과도한 장려를 하다 보면 순수한 봉사의 마음이 훼손되거나 왜곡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이제 굉장히 이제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이 맞고요.
네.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이 너무 엄중하기 때문에 좀 씁쓸하긴 하지만 이제 제가 볼 때는 의미 있는 조치라고, 발빠른 조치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네.
이제 향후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미세하게 서로 조절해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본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난 10일 있었던 경남 환경운동연합의 기자회견이 도내 학부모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남도내 학교에서 겨울방학 동안 진행된 석면 제거공사 일부가 원칙을 어긴 채 부실하게 이루어졌다는 내용을 발표하면서인데요. 학교 석면 모니터단의 이번 활동 결과를 토대로 오늘 이 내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나와주신 원보희 활동가께서는 석면 천장 관련해서 현장에서 꾸준히 활동을 좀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번 기자회견 역시 활동의 연장선인 거죠?
네, 모니터링단 활동이 시작된 지 2년이 되었지만 아직도 전국적으로 실시되는 석면 해체 제거 4단계 공정에서 지속적으로 문제가 발생되는 것을 저희가 포착을 했고요.
네.
사전 설명회에는 작업 개요나 석면의 해체 제거가 필요한 이유 없이, 이유가 담긴 설명자료 없이 구두로 진행된 경우가 아주 많고요.
네.
그리고 사전 청소는 중요하지 않다고 여기는 업체들이 다수입니다. 사실 사전 청소가 공장에 포함된 이유는 석면이 발견되었을 때 책임의 유무를 묻기 위해 공장에 넣은 건데 업체들이 청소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제대로 실시하지 않은 경우가 많고요.
네. 네.
그리고 안내서에는 접착력이 뛰어난 덕트테이프와 쫄대 사용을 권장하지만 가격과 학교 벽의 훼손의 핑계로 업체들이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닐 모양 또한 잘 견디는지 음압기의 정상 범위가 제대로 작동하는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것 또한 모니터링을 할 때 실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지금 10곳 중에 4곳이 석면 잔재물을 발견하는 것을 저희가 모니터링 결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오늘 또 직접 나와주신 만큼 정확한 분석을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유 교수님, 석면 위험성은 그간 꾸준히 좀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그 석면의 위험성이 몇 년 사이 이렇게 꾸준히 좀 대두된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우선 석면 자체가 이제 굉장히 위험한 물질인데요. 이게 그리스어로 불멸의 물건이라는 뜻입니다.
네.
이제 규사 종류, 이렇게 모래 성분에서 추출한 섬유 모양의 규산 화합물인데 이게 0.02 마이크로미터, 그러니까 거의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섬유질이 있는데 그렇게 위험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왜 많이 쓰느냐.
네.
석면은 이제 내화성, 차단성, 강도, 내산성 모든 측면에서 굉장히 우수한 건축자재, 공장 또는 조선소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소방수 방화복도 석면 재료고, 잘 아시다시피 건축재 이제 천장이라든지 단열재 이런 것들도 석면이 많이 들어가고요.
네. 네.
안 쓰이는 곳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그 자동차의 브레이크 라이닝, 패드 뭐 이런 곳에도 들어가고 조선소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기 때문에 이제 그 오랜 세월 동안 굉장히 몸에 안 좋다는 걸 알면서도 이제 사용을 해왔고, 이게 일종의 분진이란 말이죠.
네.
아주 미세한.
네.
그러니까 폐 같은데 이렇게 천착을 하게 되면, 예를 들면 저희 그 동물 털 너무 긴 걸 짧게 깎아 놓으면 이게 들어와서 폐에 들어가면 잘 안 떨어져요.
네.
차라리 긴 털은 떨어지는데, 그런 것처럼 석면제 폐에 천착하고 난소암도 유발하고 소화기에도 이제 다양하게 들어가서 많은 질병들을 유발을 하기 때문에 1급 발암물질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 심각성을 깨닫고 2011년도에 석면 피해 구제법을 제정해서 석면 사용을 전면 금지를 했는데, 그럼 이제 그동안 거의 10년 가까이 이렇게 쭉 제거를 해왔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제거하는 작업이 상당히 전문성을 요하고 너무 광범위하게 우리 주변에 이제 사용됐기 때문에 아직도 이제 많이 남아 있는 거죠.
네.
특히 주택이나 학교 이런 곳에.
예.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예, 설명을 좀 들어보니까 특히나 아이들의 교실에선 하루빨리 좀 사라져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환경연의 성명서 발표 내용을 좀 살펴보면 약 2년간 이 철거 사업이 진행이 됐지만 여전히 석면이 발견되는 이유를 좀 몇 가지 들어주셨어요.
네.
네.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우선 학교가 오래되다 보니 인테리어 보강 공사를 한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천장 테스와 인테리어가 맞물리는 부분을 타카나 본드로 마감을 하게 되면 비닐 보양 작업을 할 때도 인테리어가 뒤쪽으로 넘어가기 쉽고, 또 무리하게 인테리어를 철거하다가 보양 작업 전에 석면 텍스가 깨지게 되어 석면이 비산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또 벽체에 바로 비닐 보양을 하기 위해 인테리어를 일부 철거하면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제거되는 게 아니라 못이 그대로 방치되어 있어서 정비 청소하기도 어렵고 잔재물 검사에서 석면이 지속적으로 발견되는 원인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또 석면의 위험성을 제대로 공사에 적용하지 못한 비전문적인 공사업체도 큰 이유라고 생각됩니다.
예, 그 말씀 중에 비전문적인 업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비전문적인 업체가 또 하나의 이유다라고 결론 지은 건 어떤 이유에서입니까?
2027년 무석면 학교가 목표인 교육청은 여름에 비해 공사가 쉬운 겨울방학 기간에 많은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석면 해체 업체가 다수의 공사를 따내기 위해 다른 업체 인력을 데려가 쓰는 경우가 모니터링에서 포착이 되었습니다.
네.
서류상 하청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는 없겠지만 석면의 위험성에 대해서 아니라 생각한 비전문적인 업체는 사전 청소 및 집기 이동에서 무리하게 인테리어를 철거하다 석면 텍스를 파손을 시켰고요. 석면이 비산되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석면의 위험성에 대해서 제대로 인지하고 있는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비닐 보양을 하고 비닐 마스크 착용을 권장하지 않고 모니터단이 모니터링을 할 수 있게끔 방치하는 상황에 있어서 비전문적인
네.
비전문적인 업체라고 결론을 지으신 거죠.
업체가 네, 네네.
자, 유 교수님, 비전문적인 업체가 석면 천장을 철거한다. 이게 뭐 건축 현장에서 특히 도교육청 사업에서 가능한 겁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이론적으로는 가능해서는 안 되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석면 작업이 정해진 시간, 아이들 방학 때, 그 다음에 한정된 전문 업체 굉장히 부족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석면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모니터링을 하고 난 다음에 결과가 여전히 권고 수준이기 때문에 강제력이 떨어진다는 이 세 개가 박자가 이제 맞아 떨어지다 보면 교육청에서도 자기가 하고 싶은 어떤 능력 범위 밖을 넘어서는 경우가 있겠죠.
네. 네. 네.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을 어떻게 메꿔야 되느냐 이런 게 이제 발생을 하는데, 사실은 결국은 사람이 하는 작업이잖아요.
네.
사람이 얼마나 꼼꼼하게 작업하느냐에 대한 관리 감독 그리고 공사장 청결도 이런 것들이 이제 전체를 좌우하게 되는데, 사람이 하는 작업이라는 것은 이 석면 철거 작업도 마찬가지고 건축 공사의 절반은 자재비가 아니라 인건비입니다.
네.
그래서 이 인건비가 이제 모든 것들을 좌우하게 되는데, 공사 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현장 저도 감독을 해보면 실내에다 이제 급하면 소변도 보고, 뭐 조그만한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들은 그 빈 어떤 벽에 빈 공간이라든지 또 흙 그 마당에 흙 되메우기 하잖아요.
네. 네. 네.
지하철 지하 공간 파고 거기다 다 넣어버리는 경우를 이제 비일비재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는 사실 그 건축주가 주인이 되는 사람이 꼼꼼하게 감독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저도 이제 실제로 수업을 하다 보면 일반인들에게 집 짓는 수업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가서 당신 집이니까 한 번씩 가서 보는 척이라도 해라. 그러면 이제 확실히 달라지거든요.
네.
이제 관리 감독을 좀 철저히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시공자는 이제 일일 대가 그냥 하루에 얼마 받느냐 이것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재촉을 하게 되면 상응하는 결과가 또 따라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시공자를 공사 감독을 할 때도 이제 밀당을 좀 해야 되는 테크니컬한 부분이 있고요.
네.
특히 이제 관리 감독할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보이는 데는 다 시공자들이 어떻게든 좀 인간이니까 자기들이 상식적인 수준에서 해요.
네. 네.
근데 보통 어디가 안 보이냐면 커다란 배관 안에 통은 이제 공사 끝나면 석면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진들이 들어가거든요.
네.
천장 안쪽 이런 부분들은 조금 불편하더라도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관리 감독하는 사람들이 꼭 확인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역시 환경연에서도 무책임한 감리, 또 교육당국의 재촉 역시 원인이라고 좀 지적을 하셨죠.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좀 지목을 하신 겁니까?
2027년까지 무석면 학교 실현을 국정과제로 추진하다 보니까 겨울방학 때 특히 공사가 많이 몰리게 되고 비전문적인 업체가 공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결과들이 나오게 되고요.
네.
또한 감리의 전문성으로 지금 여러 가지 문제의 민원들이 발생을 하였는데, 한 학교는 사전 청소에
네.
사전 청소에서 무리하게 인테리어 철거를 하다가 석면 테스가 파손되어 비산되고 있음에도 감리는 모니터단에게 마스크 착용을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네.
이것은 무책임한 감리보다는 전문성이 떨어지는 감리로 인한 문제 발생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이번 환경련 기자회견 이후에 도교육청이 외부 기관이 참여한 TF팀을 구성하고 감리를 의무 배치하는 등 대책을 좀 내놨습니다. 그래도 환경련에서는 감시와 견제 계속 할 예정이신 거죠? 어떠십니까?
네, ITF 구성의 현장의 문제점이 얼마나 반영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텐데요.
네.
감리를 의무 배치하더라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성이 제대로 확보되지 않는다면 문제가 해소되지 않을 거라 보기 때문에 특히 그런 점을 유심하게 볼 생각입니다.
네. 네. 예. 사실 이번 문제, 교육청만의 관리감독 문제가 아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학부모와 시민사회 역시 무관심하게 갈 게 아니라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된다. 이런 의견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이번에 이제 사태가 벌어졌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리 감독의 주체가 누구냐에 대해서 만약에 본인 자기 집이라면 그렇게 안 하실 거예요.
네.
내 집 짓는데 적어도 뭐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두 번은 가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마음으로 학부모들이 이제 여러분이니까 이렇게 좀 돌아가면서 관리 감독의 주체가 누구인지 그냥 학교에다만 너무 맡기지 말고 한 번씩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렇겠죠. 네.
사실 이게 무관심이 아니라 교육청을 사실 학부모들은 죄가 없죠. 교육청을 너무 신뢰했기 때문에 그렇게 놔둔 거겠죠.
네.
이제 그런 부분도 좀 생각할 필요가 있고, 이제 박종훈 교육감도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구차한 변명을 하지 말고 직원들에게 <laughs> 그냥 무조건 특단의 대책을 강구하라고 요구를 했으니까 좀 두고 볼 일입니다.
네. 예. 자, 그럼 앞으로 이 사안의 해결책으로 환경단체에서는 어떤 것을 어디에 요구할 계획이십니까?
저희는 안내서가 아닌 가이드라인으로 강제성을 부여하고 모니터링단과 같이 감리 전문성을 확보한다면 앞으로 학교시설 석면 해체 제거 공사에서 위험성은 낮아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1급 발암물질의 석면 해체 제거를 위험하게 진행하기보다는 잘 보수하고 아이들에게 잘 교육을 하여 학교를 철거할 때 같이 제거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자, 이제 곧 봄방학이 시작이 될 텐데 도민들 입장에선 봄방학 동안 좀 어떤 조치가 취해지고 새로운 학기를 또 안전하게 시작했으면 하는 마음이거든요. 자, 건축학자 입장에서 교육청에 어떤 것을 좀 주문하고 싶으십니까?
지금 교육청에서 2월 18일까지 그 석면뿐만이 아니라 초중고등학교와 학교 안전점검을 실시해서 이제 끝내놓고 그 이후에 결과를 내놓겠다고 했는데 이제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네.
사실 이런 모든 문제는 시간과 완성도의 싸움이거든요.
네.
시간을 짧게 하려고 그러면 완성도는 떨어지고 완성도 높이려고 그러면 시간이 더 필요한데 이건 이제 조율을 맞춰야 되는데 우선은 그 공개 입찰보다는 철거 업체를 좀 더 발굴을 하고 그 업종 전환을 좀 유도해서 그런 철거를 하는 분들에게 인센티브를 좀 줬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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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예산 확보가 더 필요하고, 그다음에 학부모나 시민연대 그 협력해서 교육청하고 함께 관리 감독을 강화하는 방법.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도교육청이 41%를 지금까지 석면 제거를 했거든요, 학교에.
네.
예, 그것도 샘플 조사를 해서 거기도 사실 혹시 천장 안이나 좀 문제가 있는 곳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재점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41%요? 네. 예, 아직 41%라고 하니까 더 많은 부분이 남아서 앞으로 좀 더 철저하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 가져봅니다.
네.
네, 오늘은 경상남도 정책자문단 유진상 위원, 통영거제환경운동연합 원보희 활동가 두 분과 함께 도내 학교 석면 모니터단의 이번 활동 결과를 좀 살펴봤는데요. 자, 곧 봄방학이 시작되고 2주 후면 갓 8살이 된 초등학교 1학년이 입학을 합니다. 사랑으로 보듬어야 할 경남 지역 아이들의 안전한 교실을 지키는 일, 결국 경남도민의 의무임을 잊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헬로 이슈토크는 유튜브 채널 경남방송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채널 25.